안녕하세요. 인류의 눈물을 닦아주는 평화의 어머니 한학자 총재님 자서전을 훈독하겠습니다. 오늘은 머릿말입니다. 아프리카 대륙 적도에 위치한 나라 상투메 프린시페를 방문해 신국가 축복의 오랜 숙제를 끝내고 잠시 쉬기 위해 세이셀이라는 작은 섬나라를 방문했습니다. 절썩 절썩 스르륵 에메랄드 빛깔의 푸른 바다에서 인사하는 듯 떠밀려오는 새하얀 파도를 맞으며 해변을 거닐었습니다. 발가락 틈새로 묻어나는 뽀얀 모래가 따사롭고 부드러웠습니다. 청명한 하늘과 때마침 불어오는 시원한 바람, 그리고 내 뒤를 감싸는 따사로운 햇살, 참으로 평화로운 순간이었습니다. 인간의 손때가 묻지 않은 태초의 모습을 그대로 간직한 광경을 마주했습니다. 문득 값없이 우리들에게 이러한 축복을 주신 하나님을 떠올렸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로 지으신 인간에게 아무것도 바라지 않으신 채 이 자연 만물을 선사해 주시고 함께 평화로운 삶을 살기를 바라셨습니다. 만약 단 하나의 소원이 있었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부모가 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 시조의 타락으로 하나님은 가장 사랑했던 당신의 자녀도 당신의 만물도 모두 잃어버렸습니다. 흔히 자식을 잃으면 가슴에 묻는다고 합니다. 어느 한순간 자신의 목숨과도 바꿀 수 없는 사랑하는 자식을 잃었다면 부모로서 그보다 고통스러운 일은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 역시 당신의 자녀인 인류를 잃어버리고 마치 실성한 사람처럼 봉두난발한 채 역사를 헤쳐 나오셨습니다. 그래서 기쁨과 영광의 하나님이 아니라 슬픔과 절망, 한의 하나님이 되셨습니다. 그러나 인류의 참부모이시기에 하나님은 잃어버린 당신의 자녀를 포기할 수 없습니다. 사랑의 하나님이기에 잃어버린 당신의 자녀를 찾아 다시금 당신 품에 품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태초에 꿈꾸셨던 평화 이상을 이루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소원은 인류의 참부모가 되어 하나님 아래 인류 한 가족의 이상을 실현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만이 아닌 하나님 어머니, 다시 말해 하나님이 하늘 부모님이 되시어 개인, 종족, 민족, 국가, 세계가 하나님을 부모로 모시는 신개인, 신종족, 신민족, 신국가, 신세계가 되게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인류 시조의 타락으로 그러한 하늘 부모님의 창조 이상은 연장되었고 하늘 부모님으로서의 위상이 아닌 하나님의 남성격인 하늘 아버지의 위상을 중심으로 한 남성 중심의 역사가 전개되었습니다. 서양 문명의 근간을 형성한 헬레니즘과 헤브라이즘은 모두 철저하게 남성을 중심한 역사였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여성격인 하늘 어머니의 위상은 은폐되었고 하나님은 하늘 부모님이 되지 못하셨습니다. 서양에서 촉발된 페미니스트 운동이 남성 지배에 항거하는 단순한 혁명적 운동으로 전락하게 된 이유도 이러한 하나님의 존재론적 위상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연유에서 나는 그동안 본연의 하늘 부모님의 위상을 되찾아드리기 위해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는 이들을 위해 동에서 서로 남에서 북으로 지구 곳곳을 다니며 하늘 섭리의 진실을 알리는 데 모든 것을 투입했습니다. 모래폭풍이 불어와 한 치 앞도 보지 못하는 사막 한가운데서 작은 바늘 하나를 찾는 간절하고 절박한 심정으로 하늘 섭리의 진실을 알리고 또 알렸습니다. 진실을 이해하지 못해 반대하고 비난하는 자녀들을 가슴으로 끌어안고 미친 듯이 세상을 품고 또 품으러 다녔습니다. 참사랑을 가슴에 품었기에 비난과 핍박, 반대와 멸시의 상처는 내 가슴 어디에도 없습니다. 작년 한 해만 해도 지구를 수십 바퀴 돌며 나를 필요로 하는 곳이면 오지도 상관 않고 어디든 달려갔습니다. 입안이 헐고 다리가 붓고 서 있을 수조차 없는 어려움이 있었지만 나는 쉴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길을 걷기로 결심한 뒤로 아무리 뜻이 힘들어도 내 당대에 이러한 불행의 역사를 매듭 짓겠다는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렇게 세상의 낮고 구석진 곳들을 미친 듯이 다니다 보니 사람들이 나를 평화의 어머니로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국가의 정상들이, 종단의 수장들이 국가와 종단의 벽을 넘어 나를 평화의 어머니라 부르며 따르기 시작했습니다. 나에게는 피부색이 다르지만 평화의 이름으로 모자의 인연을 맺은 많은 아들과 딸들이 있습니다. 피부색이 검은 아들도 피부색이 흰 딸도 있습니다. 그리고 무슬림 종단의 수장인 아들도 대형 기독교 종단의 수장인 딸도 있습니다. 그리고 내게는 수많은 국가의 정상인 아들들도 있습니다. 모두가 평화의 이름으로 맺어진 모자의 인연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같이 나를 평화의 어머니로 증거하며 자신의 나라에, 자신의 종단에 항구적인 평화를 위한 축복을 내게 부탁했습니다. 그럴 때면 나는 언제나 하늘 부모님을 말합니다. 그리고 하늘 아버지 이름 아래 은폐되었던 하늘 어머니를 독생녀라는 나의 또 다른 이명을 통해 얘기합니다. 부모 없이 형제간의 평화는 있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부모는 형제의 중심이기 때문입니다. 인류의 부모이신 하나님 없이 이 세상에 참다운 평화는 있을 수 없습니다. 그러기에 나는 이 일을 위해 지금까지 살아왔습니다. 하늘 섭리의 마지막 한때 하나님께서는 여성인 어머니를 중심으로 섭리를 전개해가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어머니를 중심에 놓은 섭리는 지금 태평양 문명으로 결실을 맺고 있습니다. 인류의 문명사는 나일강, 티그리스강, 유프라테스강 등을 중심으로 발달한 하천 문명에서 그리스와 이탈리아를 중심으로 한 지중해 문명으로 발전했습니다. 그리고 이 지중해 문명은 다시 영국과 미국을 중심으로 한 대서양 문명으로 옮겨갔습니다. 그리고 대서양 문명은 마지막 태평양 문명으로 결실을 맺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 독생녀가 탄생한 대한민국이 있습니다. 그러기에 대한민국은 하늘의 축복을 받은 나라요. 한민족은 하늘의 선택을 받은 민족입니다. 이것은 하늘의 천명이요 천비입니다. 그렇게 태평양 문명은 과거 기독교의 뿌리를 두고 있지만 빼앗고 정복하는 문명으로 전락한 대서양 문명과 같은 이기적 문명이 아닙니다. 위하여 사는 참사랑에 기반한 이타적 문명권을 만들고 안착시켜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마지막 소원입니다. 나는 남아있는 내 삶을 온전히 하나님의 이 소원을 이루기 위해 바칠 것입니다. 이 책은 이러한 내 삶의 일단을 담고 있습니다. 독생녀의 이름으로 하나님을 부모로 모시기 위해 살아온 내 삶을 진솔하게 돌아보며 처음으로 솔직한 내 삶의 이야기를 이 책에 담았습니다. 그럼에도 책에 다 담을 수 없는 이야기는 다음 기회에 전해드릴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이 책이 갈무리되는 지금 유독 한 분이 그립습니다. 부부의 인연을 맺고 일생을 함께 하나님의 뜻을 전하기 위해 살다 팔 년 전 하늘나라로 성화하신 나의 사랑하는 부군 문선명 총재입니다. 이 책이 세상에 나오는 것을 보았다면 누구보다 기뻐했을 그분의 눈빛이 오늘 유독 내 가슴에 울림이 되어 남아 있습니다. 뜻을 위해 함께한 우리의 삶이 이 책을 통해 세상에 진실되게 알려지기를 소원합니다. 끝으로 이 책이 나오기까지 많은 정성을 쏟아준 김영사 고세규 사장과 출판사 관계자 모두에게 진심을 담아 감사의 뜻을 표합니다. 그리고 나의 손과 발이 되어 이 책을 위해 구슬땀을 흘려준 천정궁 세계본부의 책임자와 관계자들에게도 고마움을 전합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청평 효정천원에서 한학자. 오늘은 여기까지 훈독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